한동훈을 비대위원장 마치고 그 다음에 공관 공천관리위원장도 선정하고 위원도 하고 선정도 다 하고 다 모든 면면을 보면요, 기가 찹니다. 그냥 불보듯 뻔하다. 그냥 하나하나다. 상황이 이렇다는 것이죠. 결국 국민 여러분들은요, 그냥 가서 찍고 뭐 대안이 없으니까 그냥 국힘당 가서 찍, 찍어도 된다 말이야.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새로 현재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당할 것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을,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뭉치지 못하게끔, 태극기가 하나가 되지 못하게끔 저들이 계속 분열시켜왔습니다. 누구라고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들이 계속 분열시키고 이제 저들은 연방제 개헌으로 저들은 이제 가는 데 있어서 자기들한테 문제가 있는 자들은 하나하나 저들은 다 정리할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한동훈의 막말 혐오 발언, 공천 배제, 그리고 아까 조영환 대표께서 말씀하셨지만 인천시 의회 의장의 그 바로 이 신문을 나눠줬다고 완전히 국민의힘에서 출당시키겠다는 그러한 내용들, 이것은요 공산주의에서나 가능한 겁니다. 자유민주체제에서는 이럴 수가 없는 겁니다. 나라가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요, 이런 상황에서는요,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은 북한에서 사람을 내보내, 내보내가지고 국힘당의 당대표로 옹립하여도 또는 비대위원장으로 앉혀도 비대위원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럴 겁니다.
맞습니다.
결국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겨울이 오고 대형 사고가 터져봐야 그때 야 이게 아니구나, 그때는 끝났습니다.
이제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십 총선은요, 통과를 해. 저들이 이제 대한민국 헌법을 개헌하기 위해서 자기들 세력으로 다 국회의원을 만들 겁니다. 그 국회의원을 만들고 나서 국회가 개헌된 다음에 그 개헌, 그 이십이 대 국회에서 이들이 이제 개헌을 할 겁니다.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는 일어나야 됩니다. 뭉쳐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희망이 있어요. 그 희망이 뭐냐? 바로 대한민국에 나오시는 태극기 세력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 자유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자, 우리 행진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뒤로 돌아서 어, 도시건축관 앞에서 횡단보도 건너서 이렇게 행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